오늘은 제2의 할기 블랙펄 노가다를 알아보자. 블랙펄은 현재 20만 테라에 바로바로 팔리고 있으며 마법 크리티컬 플러스 160 카운터 데미지 30% 증가라는 마법캐의 할기템이며 실제로 20만 테라에 올라오자마자 바로 팔릴 정도로 잘 팔리는 장비이다. 획득 경로는 신규로 출시한 55렙 보통 난이도 던전들과 모험 난이도는 산등성이 차가운 심장의 아이 화이트랜드에서 획득 가능하다. 먼저 이번 블랙펄 노가다는 해상열차 비늘 해적단 다섯 번째 던전에서 진행을 했고, 해당 던전은 적정 레벨이 56레벨 던전이기 때문에 잘 뜰 것 같아서 돌아줬다. 돌아본 결과 해당 보통 난이도 던전들은 라코 마개를 한두 개씩만 줘서 이득이 없고 그냥 산등성이를 돌면서 행운으로 블랙펄을 먹는 경우가 가장 좋을 것 같으며 실제로 100피로도를 전부 사용했지만 유니크조차 단 한 개도 드랍하지 않았다. 결론적으로 블랙펄 노가다는 산등성이에서 라코를 모아주면서 하는 것을 추천하며 물론 산등성이는 50레벨 적정 던전이라 55레벨보다 50레벨 유니크가 잘 뜨는 편이고 예전 할기급의 가격은 아니니까 블랙펄만 바라보고 도는 것은 추천 안 한다. 앞으로 이러한 소식들을 미리 만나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